바로 감독님, 배우분 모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해 주세요. 차렷 인사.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유령을 연출한 이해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귀한 주말 시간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방금 보셨죠? 네, 이렇게 훌륭한 배우들 멋지게 연기하는 모습, 활약하는 모습 영화 속에 잘 담기 위해서 예, 정말 배우들의 매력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면서 영화 찍었습니다. 기억에 남는 배우의 좋은 연기 있었다면 배우들 칭찬 많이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령에서 카이토 역할을 연기한 배우 박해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귀중한 시간 내서 이렇게 토요일 오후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전 이 영화가 굉장히 저한테는 굉장히 뜻깊은 영화입니다. 사실 불가능할 것 같은 도전을 감독님 믿고 그리고 배우분들 믿으면서 해서 이렇게 가능하게 됐다는 경험을 하게 된 아주 신기한 경험도 하게 된 영화입니다. 극장이라는 곳이 그런 것 같아요. 항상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곳이기도 하고 외부와는 좀 단절되지만 새로운 세계관에 들어가기도 하는 그런 영화관인 것 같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이 영화 자체가 가지고 있는 참 영화로서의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즐겁게 보셨다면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이 영화 같은 영화를 많이 홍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영화 같은 영화에서 극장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이 유령 영화 많이 홍보해 주십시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리코 역을 맡은 박소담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유령 선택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도 여기 계신 분들 덕분에, 감독님 덕분에, 선배님들 덕분에 불가능을 가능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또 2023년 1월에 영화 유령이 개봉을 하게 돼서 하루하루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어요. 저의 건강한 모습으로 저의 목소리로 여러분들을 이렇게 매일 만나면서 함께 인사를 나누고 안부를 묻고 예쁜 사진도 많이 받아보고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요즘 많은 분들 앞에 설 수 있고 좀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된 것 같아요, <laughs> 제가. 그래서 오래도록 저희 영화 유령을 많은 분들이 극장에서 보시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거든요, 여러분. 정말 이 영화 유령은 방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영화관에서 봐야 되는 영화잖아요. 그쵸, 여러분?
그러면 지금 찍고 계신 사진과 영상들 제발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널리 널리 퍼뜨려 주세요. 샵 유령, 샵 2023년 꼭 영화관에서 봐야 하는 영화 이렇게 태그해 주시면 저의 아이디와 저의 이름도 태그해 주시면 제가 열심히 요즘 찾아보고 있거든요. 여러분 항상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몸도 마음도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우리 오래 봐요. 감사합니다.
아, 오, 감사합니다. 부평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보신 영화에서 청계장을 연기했던 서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문득문득 저 사람이 누구지 하고 쳐다보시는 것 같아서 저는 방금 그 코수염 달고 안경 쓰고 되게 멋있는 척 하고 있다가 금방 죽은 <laughs> 네, 청계장이었습니다. 아, 여러분, 정말 코로나 시대에 저희 힘들게 찍었던 작품이에요. 정말 이렇게 관객분들 만나서 무대 인사라도 할 수 있을까? 이런 염려 속에서 촬영을 했었는데 어느덧 이렇게 여러분을 뵙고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고 있네요. 너무너무 영광스럽고 너무너무 감사한 요즘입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그러면은 평점 10점 만점 꼭 남겨주시고 조금 재미가 좀 부족했다 싶으신 분들은 평점 10점 만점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차경 이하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토요일 오후 영화 유령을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사실 정말 한 컷 한 컷도 놓치고 싶지 않다. 이번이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정말 열심히 촬영했었던 것 같아요. 매 작품이 정말 아이를 낳는 것 같은 느낌으로 사실은 촬영은 하지만 특히나 유령은 참 공이 많이 갔고 또 열심히 다들 저뿐만이 아니라 이 서현우 배우님은 24kg를 찌웠다가 빼셨어요. 그래서 사실 진짜 다이어트를 해봐서 다들 아시겠지만 2, 3kg도 사실 빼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24kg를 한 작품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는 보통 공이 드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우리 유리코 같은 경우도 작년에 사실 좀 큰 수술을 했었었는데 그 전에 컨디션이 자기도 예측을 못하는 상황에서도 정말 물불 안 가리고 정말 열심히 연기를 했었고 또 박해수 배우님 같은 경우는 팬층이 워낙 많으시죠, 그렇죠? 너무 좋아하시는 배우님이시죠? 네. 근데 정말 일본어를 100% 한다는 게 사실 굉장히 배우하기에는 정말 굉장히 굉장한 무게감이거든요. 근데 그 pressure를 다 정말로 열심과 성실로 극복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훌륭한 일본인인가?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정말로 네, 너무나 훌륭하게 연기해 주셨고 또 우리 감독님도 정말 아, 이렇게 영화를 만드는 거구나. 영화 감독은 정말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정말 엉덩이로 편집하신다는, 네, 진짜 매일매일을 정말 그렇게 열과성을 다해서 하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참 제가 같이 작업하면서도 존경하는 마음이 너무나 있었던, 네, 그런 동료분들, 선배, 후배님이셨습니다. 무튼 재밌게 보셨으면 여러분 저희 한국 영화 또 유령이 힘 받을 수 있도록 좋은 소문, 손소문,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